자, 여러분 오늘도 저 해가 꼴딱 졌습니다. 내일 또 택시는 해야 되는데, 아이고 나 참 골치 아프네.
왜 골치가 아파요?
아니 피곤하잖아요 내일.
가면 되지.
아유, 참. 자기는 뭐 집에 있-, 가만히 있으니까. 아, 그때 영상이 멋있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지 뭐라 그때가 좋다.
그럼 해질 무렵 등지고 찍는 거.
맞아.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근데 장화가 참 좋네.
그러니까 장화 물 개울에는 장화 신고 들어가야 돼.
막 뻘뻘 돌아다니긴 최고네 아주 이게. 어느 골토령에게 시집가려나 총각들의 예만 태국을 넘사나 아가씨. 여기만 나가면 꼭 요럴 때 들어가는 경우가 많더라고.
항상 그러지. 나오면 요맘때 들어가잖아.
지금 아마 해가 서너 시간 남았으면 아직도 아마 찍고 다니거든.
해가 많이 짧아졌구만 이제.
아니 근데 영상이 그래도 볼만한 게 들어오는 날이 있어. 내가 봐도.
맞아.
그런 날은 막 재밌다니까 이게. 어떤 날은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여기는 선명하게 잘 나왔네요.
응?
선명하게.
아, 잘 나왔지. 그거 뭐 댓글 들어왔을 텐데.
음.
뭐 어떤 놈 박헬님은 아이고 시원하시겠소 뭐 이럴 거고. 응?
<laughs> 후하하하.
뭐래?
여사님 표정 보소. 신나셔 신나셨어.
해열선상이?
네.
<laughs> 헤이 참.
<laughs> 윤사기님 보시네.
천영노을 치고 달빛 흐를 때 작은 불꽃으로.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 한 네 시간 반쯤 안 걸리겠나 싶은데.
야. 마세요.
시간이
도깨비님 무서워요.
나는 신납니다.
너무 밟지 마세요.
요리 들어가면은 산꼭대기 계십니다.
아, 한쪽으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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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음.
구체적인 말씀은 삼가해 주세요.
그러니까 거기는 워낙에 유명해져서 이제는
그래도
너무 우리 초창기가 도깨비님이었어. 거기. 초창기에 내가 그때는 도깨비님이 워낙에 다녀가지고 다 알려졌어. 거기도 떴지. 뜬 데가 많아.
그 가면 뱀이 그렇게 많아, 거기는.
많게 생겼잖아, 거기도. 근데 떴잖아. 잘 그랬다 진짜. 아유, 우울증 난 우울증 잘 있는지 모르겠어.
그, 저, 언제 한번 가자고. 그니까, 갈 때마다 기운이 없어가지고.
아, 걱정돼.
아유, 저 처백에 있으니까 더 하지.
아유, 꼴보기 싫어. 같은 나이인데 왜 저러고 사나.
아이고, 네 생각이 참나 희한하네.
아니, 약까지 먹고 왜 죽을 먹고 마시고 이러고 살아.
아, 그, 이게 들어가잖아요, 지금.
어, 미안해요.
그만하세요.
살다 와서 들어와서 하는데, 아유. 아, 저녁이 이제 들어가고,
아, 이제 밤 기운이 조금씩 달라지네.
그럼. 문 열어놓으셨어요? 나도 문 열어놔야 되겠네?
열어놔.
어, 시원해. 시원하네요.
어, 그대여, 당신은 나의 첫사랑. 이런 것도 유튜버들은 나중에 다 활용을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저, 어둑한 황혼역 산길을 달려 집구석으로 돌아옴. 뭐 이런 식으로.
음.
하나 더 찍으면 아마 꽉 찰 기야 또. 아까 한 시간 정도 용량을 찍었거든. 근데 그 두 개 찍고 나머지 쇼츠잖아. 그 용량이 되는 거야, 지금.
음. 그렇지. 쇼츠를 짧게 찍으니까.
우리 아들한테 한번 저 봐달라 해야 돼. 이게 자동으로 탁탁 넘어가야 되거든. 외장하드로. 아, 내장 메모리, 외장 메모리, 그거. 아유, 시원해, 좋다, 아주.
어, 시원해. 오. 우리 그때 별마, 별마 거기 천문대? 영월에 있는 거?
응.
그때 저녁에 가지 않았어? 이맘때? 이맘, 이맘때 해, 해질 무렵에 가는 것 같아.
해무렵, 해질 무렵에 해열이하고?
아니, 우리 둘이 갔었잖아. 그때 찍었잖아.
그 해열 선생하고도 한번 안 간다, 그게?
안 갔어.
안 갔어?
헤어지면서 거기에 한번 누가
여사님하고 갔다 그랬나?
여친이 한번 태워주라고 막 그랬, 그랬잖아. 근데 그때는 탈 수가 없었지.
아니, 아니, 저, 그 부인하고 같이 가셨나고.
아니야, 거기 안 갔어.
안 가셨어?
응.
음.
누가 뭐 타보고 싶다 그랬지.
음.
영아 씨도 나오고 비슷하더라고.
에이, 참, 이건 아니야. 자, 저 앞에 아주 노을이 아주 그만. 천년 노을 치고.
아, 어두운 밤길을 오늘, 오늘 우리, 예, 여자친구님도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니에요. 너무 즐거웠어요.
어, 진짜요?
아, 그럼요.
그 폭포까지 올라가가지고 말이지.
폭포까지 보고 너무 이쁘더라, 폭포가.
아이고.
그리고 이 임도길.
오늘 그걸 신고 갔으면 좋았는데 신발이 쓰리빠. 그거 들어갈 때.
그러니까 그걸 깜빡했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내 말은 여사님도 앞으로 그런 데 갈 때는요, 뒤에 조그만 니꾸샤쿠를 짊어지고 다니세요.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신발도 괜찮지만 맨발이 더 나아.
나도 가만히 보니까 앞으로 뭐 찍을 때 쪼매한 가방에다가 그 물에 텀벙거리 다닐 수 있는 저 쓰리바.
음. 맞아. 뭐 이렇게. 응. 근데 그거는 여름에만 필요하지 이제 다 갔어. 겨울
그거 나도 있어. 그게 뭐더라? 워터 쓰리, 스, 슬리퍼인가 뭐 하여튼.
슬로빠 슬로빠. 응.
그거는 그만 나와서 털털 털고 저 가방에 넣어버리면 되거든.
금방 알지. 응. 그거 많이들 신어 요즘.
쪼매난 가방을 하나 짊어지고 댕겨야 되겠어, 뒤에다가.
그냥.
어, 그 배터리 한 개 하고 말하자면, 그지?
응.
배터리 한 개 하고 물시, 물 신발 정도. 그것만 있으면 수건 하나 걸치고 댕기면은
하기는 하기는 가을에도 들어가도 된다.
물 건너와서 그 발 닦으면 되잖아.
음.
아, 그 나 있는데 집에 놀리지 말고 갖다 써야 되겠다. 집에 난로 옆에 걸어놨잖아, 왜.
음. 봤어.
그거 있으면은 오늘 그 물 건너갈 때도 장화가 잠기더라니까. 물이 얼마나 많은지 그게.
맞아. 어우, 거기에도 그 폭포도 그 안쪽에는 깊더라, 깊기는. 이만큼 들어가겠어.
그거는 들어가면은 꽤 깊어. 그런데 가면 근데 물이 한 개 가만히 서 있으면 안 죽는데 당황해서 그냥 꼬-, 허리 꼬부리면 죽는다, 거기는.
왜? 꼬부리면 왜 죽어? 어.
숨을 못 쉬잖아. 그냥 뻣뻣하게 서 있으면 괜찮은데.
음. 나는 그래도 뭐 도깨비님이 워낙에 수영을 잘하신대. 빠져도 건져주겠지 했지.
나야 뭐 그냥 놔둬 버리지 뭘 건져 줘 건져 저기는.
<laughs> 여친이 여친이 빠졌는데 그 어린 하겠어?
에이, 더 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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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줘. 슬슬 미, 슬슬 밀어 넣어야지.
<laughs> 아유 진짜.
나오지 마세요.
<laughs>
그냥 희세 의사.
에휴,
그래가지고 더, 더 탱탱한 여자 만나가지고.
탱탱한 여자 만나야.
<laughs>
에휴, 이렇다니까 알려들어.
내가 니 말고 누가 있겠나.
조금만 좀 줄여봐.
마, 말이 그렇지.
춥다.
또 이래요.
춥잖니.
그렇게 덥다고 또 그래놓고 이제는 또 춥다고 난리고.
춥지. 이제 저녁 때 됐잖아.
아이고, 아주 맞출 수가 없어요.
어. 여기가 어디지? 나 여기는 열지 마.
야,
나 닫을래.
저쪽에 높은 산에 해가 지고 나니까 아주 캄캄하구나 아주.
음, 지금 로드 어시고 참 좋다. 도시에서 못 느꼈던 거를 원 없이 느끼고 사냐 내가.
아, 근데 뭐 돌아다니는 또 발도 걸리니까 자꾸 다니다 연 삼 일째 돌아다니네 가지고.
그러니까 도깨비님 계속 지금 돌아다녀.
아니 근데 원래 이게 내 모습이야 원래.
원래 당신은 아마 놀아도 유튜브로만 해도 뭐 매일 나갈 것 같아.
아니 댕기기만 하면 뭘 찍을 게 있거든. 뭐 많이 보든지 말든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뭐 삼천 명이 보든지 천오백 명이 보든지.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어.
저 구름 좀 봐봐 저게. 저걸. 아, 멋있다.
음.
아이고, 아들 다 빠지네, 이제.
일로 가는 게 맞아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열심히 이제, 팍 해가지고 이제 막 밟는 거야, 뭐.
아, 태백이니까 실리 쪽으로 빠지는구나. 너무 밟지 마. 차가 없네.
차 없어. 이제는 휴가 다 빠졌어, 이제는.
이거 휴가철이라는 게 싹 빠져서 이제.
물에도 못 들어가. 가을에 단풍 질 때 저 형님 집에 한번 더 가자고. 그, 그, 그 형님 집에.
어디요?
단풍 지면 그렇게 멋있어, 이가.
아, 거기도 멋있을 것 같아.
그, 단풍 졌을 때 마치 때 맞춰서 비가 오잖아.
응.
그 폭포에 그림이 기가 막히게 나온다.
<laughs>
아, 그리고 가을에 찍지 말라는 법이 있나.
어, 그럼.
그 단풍이 지고 하면 그리 멋있더라, 이거, 이거.
그러니까 도깨비님은 어떻게 살아남을, 남겠어. 이런 산골에 사계절 변화를 다 찍으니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어, 유튜버로서.
아, 그게 내가 얘기하잖아요. 난 조회수 같은 거 많이 나오면 좋지만은, 안 나오면 그냥 안 나온 대로, 저, 뭐, 용돈 번다 생각하고 하면은 되는데, 이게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은 할 수가 없다니까, 이걸.
응. 응, 응. 그럼. 못하지. 거기에 스트레스 받으면 못해. 근데 사계절 변화가 그, 가- 그 자리 가서 또 찍어도 또 다른, 다르잖아.
다르지.
그게 나는 매력이라는 거야, 이 자연이.
그 예를 들어 동강 같은 데 가서도 여름에 찍으면 다르고, 가을에 찍으면 다르고, 겨울에 눈 왔을 때 찍으면 다 다른데.
응, 항상 어, 다 달라. 어, 삐소리 났다? 무슨 거야?
내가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데. 청포도 물가. 이게 왜 이런 소리가 나는지 아나? 겨울 타이어가, 겨울 타이어가 안 갈고 막 잡아 돌리면은 저런, 저, 그런 소리가 막 난다니까.
응. 여기는 저기, 원래 그만해 없나? 이쪽은?
그렇지, 뭐 있으면 있고.
그래. 달라 그러면 안 되잖아.
저 폭포 잘 봐라, 저기. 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밤인데. 실리쪽 계곡이 좋잖아, 그래.
그 나는 이제 동영상을 찍으면은 전에는 대부분 날리고 이랬는데, 이제는 모아 놓으려고.
아, 모아놔야지.
저장을 해놔요.
응.
아직도 지금 물가에 저러고 있는 놈이 있네. 아이고.
당신이 눈 참 좋다. 이 밤에 사람이 다 보여요?
아, 보이지.
어머, 여기 나는 안 보여.
어이구, 참.
난 밤에는, 난 밤에는 있지, 나무야, 나는.
우리는 아직도 신문지를 그냥, 그냥 있, 있잖아.
가까이 있는 건 잘 보는데 멀리 있는 건 진짜 나는 안 보여.
어, 위험하지. 밤늦게까지 개울에 있으면.
아니, 피세계 있어요, 피세계. 야, 그림이 아주 희한하네. 저 위에 하늘은 훤하고.
어머, 이거 무슨, 뭐, 무슨 저기 나 이건가?
그, 뭐 매미가 떨어졌던지 뭐 떨어졌어.
잘가 또 고라니 튀어나올지 몰라. 아, 무서워.
고라니 튀어나오면 피하면 안 돼. 박아버려야 돼.
그렇다면 녹수 몇 번 봤잖아 내가. 고라니 죽은 거.
고라니 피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박아버려야 돼, 그냥. 그대로. 확 꺾다가 차 쳐박아가지고 죽는 경우 있잖아.
그렇더라고.
내가 그 전에 저, 어디야, 경상북도 영주 갔다가
시골에, 그러니까 시골은 되게 조심해야 되겠어.
고양이 피하다가 덤프 밑에 들어갈 뻔했다, 이거. 그때 택시 기사 할 때.
아, 맞아. 고양이도 지나갈 수 있고, 특히 고라니도 많이 지나가.
그 뭐야, 그거, 그거 하는데, 저기, 저, 그, 인삼 많이 키운 데 있잖아. 그 풍진가 어디. 그 올라가는 길이 있었어요, 옛날에.
음,
그 비행장도 있거든, 거기가. 그 일반 도로에 유사시에 비행기가 내리게끔 해놓은 데가 있었어.
음,
왜냐하면은 전쟁이 나면은 북한 애들이 그냥 군사시설부터 때리잖아.
음,
그 일반 고속도로에도 비행장이 없는 줄 아나? 다 있어. 경부, 경부고속도로에도 군데군데 있다니까.
음,
그거는 저 북한 애들이 전쟁 나면 초기에 미사일로 때릴까봐 때리면 복구하는 동안 우선 급하게 내리고 뜨고 해야 된단 말이야.
음. 그렇지, 그렇지.
이 고속도로 곳곳에 보면은 차를 딱 막아버리면은 저 차는 국도로 돌리고 비행장으로 활용할 만한 데가 있대.
어,
기름하고 무기 같은 거 막 갖다 놓고 정비도 하고 응급실 그렇게 해놓은 데가 있어.
음.